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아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아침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으로 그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우리들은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바로 우리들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이 무엇인가 하면 천지와 만물을 다스리는 복입니다. 이 다스림은 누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지와 만물을 우리들에게 주셔서 그것들로 하여금 누리도록 하시는 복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쩌면 이 복이 너무 커서 우리 생각에 쉽게 와닿지 않는 그런 내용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복을 어떻게 누리고 또 다스릴 수 있는가 하면 매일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천지와 만물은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매일 고백하며 살아갈 때 크고 작은 간증, 다스림의 간증들, 누림의 간증들이 여러분 삶에 분명하게 생겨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복은요, 계속해서 우리 삶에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팔 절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에덴 동산은요, 그 원의 의미를 보면 기쁨의 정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많이 들었던 그런 이야기일 것입니다. 근데 동산을 이야기할 때, 에덴 동산이라고 말할 때 동산은요, 울타리가 있는 정원이에요. 그저 이렇게 동산, 뭐 야트막한 언덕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울타리가 있는 정원입니다. 왜 그렇게 기쁨의 정원할 때 울타리가 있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강조했는가 하면, 기쁨 말고 다른 곳이 들어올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 울타리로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다 하실 때 창설은요, 정확하게 그 자리에 심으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기쁨 말고는 다른 것이 들어올 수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울타리를 치시고 정확하게 그곳에 정원을 만드신 것입니다.
팔 절에 그 뒤에 보면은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니라 라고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기 두었다 라고 하는 또 이 말씀의 의미는요, 그 안전한 곳에, 기쁨 말고는 들어올 수 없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안전하게 놓으신 것 또한 우리들에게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구 절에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습니다. 그 기쁨의 동산, 가장 안전한 그곳에는요, 기쁨의 동산이라고 하는 그 이름답게 보기에도 아름다운, 이 아름다운이라고 하는 말 뜻은요, 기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나무가, 그 기쁨의 나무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그 안에 두셨는데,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창세기 삼 장에서 다시 다룰 이야기이고 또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서 그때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고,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가 하는 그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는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들은요, 저마다 다양한 환경과 또 상황 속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떤 분은 아주 좋은 환경 속에서 사람들과 관계도 좋고 큰 문제 없이 살아가게 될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별로 좋지 않은, 아니 어쩌면 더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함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지 않고 어렵고 힘든 그 상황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이 아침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 예배하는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로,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아무런 계획 없이 우리를 지금 그곳에 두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믿음. 가장 안전한 울타리를 두르시고 우리를 정확하게 그곳에 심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믿음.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상황에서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고난과 역경 속에서 더 큰 기쁨으로 고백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귀한 믿음. 에덴 동산에는요, 선악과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악과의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또 나는 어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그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고백이요. 왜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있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가장 안전한 울타리로 두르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순종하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그곳에 초점 맞추시고 하루 살아가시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내 환경은 지금 비록 이렇게 어렵고 힘들지라도 가장 안전한 에덴의 동산, 울타리 안에 나를 거기 정확하게 놓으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의지하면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